네, 이창근 단장입니다. 오랜만에 밴드 회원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항상 말씀드렸지만 전 국토의 땅굴을 다 팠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수천 개에 이릅니다. 어떤 그런 수천 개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지역적인 휴전선 155마일을 쪼개서 1마일로 따졌을 때에 제가 판단하기에 86개에서 100개 정도가 됩니다. 넘습니다. 그러면 휴전선 155마일에 페바 알파 브라보 찰이라는 전초방어선, 중간방어선, 최후방어선이 있는데 거기까지 8개씩만 뚫었다고 하더라도 수천 개에 이릅니다. 땅굴 지하는 이미 북한이 모든 걸 장악했고 군인 아파트 지하 4개에서 3개, 그 다음에 전 부대의 CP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러한 땅굴을 정말로 회파하지 않으면 나라는 이미 망한 겁니다. 저는 지금 극심한 당뇨로 평창 땅굴 때문에 좀 몸이 안 좋아져서 오로지 평창 땅굴 하나만 생각하고 있는데 다 극심한 당뇨로 졸도도 2번 했고 약도 먹고 있지만은 제가 아는 친구, 내분비과 친구는 무슨 단백질 많은 거 영양 섭취를 많이 하라고 하더라고요. 또 쓰러지면, 길가에서 쓰러지면 큰일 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전 온통 신경이 지금 평창에 쓰여 있습니다. 평창을 내가 노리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6월달이라고 하는 보훈의 달에 터뜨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평창이라는 지정학적인 입장이 지금 모든 전 세계 언론들이 평창 동계올림픽 내년 2월 열린 걸로 다 지역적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거리 땅굴을 확실하고 분명히 밝힌다면 전 전선의 땅굴이 확인되리라고, 시발점이 돼서 땅굴 찾기에 동원되리라고 봅니다. 저는 얼마 전에 계양에 갔었고, 복중근 목사는 물론 제가 가르치고 제가 친구이자 했지만 계양에 어마어마한 것을 혼자 싸우고 있습니다. 복중근 목사가.
또 한 가지 제자는 송호영, 땅굴 때문에 군복까지 벗게 된 송호영 상사도 있고, 또 몇몇 내 스승님이었던 교관이었던 김인기 대표님도 계시고, 또 목사님들, 수많은 목사님들이 다 제보를 해주고 이러는데 국가는 아직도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전 전선에 땅굴을 다 팠습니다. 지하는 이미 북한이 점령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영우 씨 귀순자는, 김남용 씨 귀순자는 뭐라 그러냐면 1994년도에 군단 이상의 병력이 지하에 이미 남하에 있다. 전 그걸 구라라고 인정을 했고, 대한민국 군대가 그럴 수가 없을 것이다. 군대라는 조직이 아무리 그래도 그럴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는데, 실상을 제가 판단해 본 결과는 이제는 돌이켜보면 그 사람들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28년의 노하우, 그 다음에 내 대부인 이종창 신부님, 모든 것을 연역적으로, 과학기술적으로, 설문지법으로, 서예학적으로 우리가 따져도 땅굴이 페바 차리를 넘어온 것은 명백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당부드리는 것은 청음이 중요합니다. 엘로드로 땅굴이 있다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보다 엘로드로 땅굴 탐사가 나왔으면 거기에 정확한 청음, 지금은 제가 평창에서 들은 소리로 들어보면 갱착 소리가 전동 갱착 소리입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이걸 국가도 모르고 국방부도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그들이 얘기하는 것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그들은 추정과 추측, 예단, 자기 머릿속에 있는 지식 가지고 팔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증거와 증인, 그 다음에 청음, 이 모든 사실을 가지고 땅굴을 주장하는 겁니다. 아직도 제보를 많이 해주시는 목사님들 계시고 하는데 너무 감사하고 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평창 땅굴을 끝내려고 제가 가용할 수 있는 모든 걸 가용했지만 힘이 들고 지칩니다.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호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 다시금 마지막 말씀드립니다.
백분지법으로 나눠도 페바, 알파, 브라보, 찰리로 넘어온 땅굴은 수천 개에 이릅니다. 그들이 만일 결심만 한다면 새벽에 인공기가 중앙청 청사나 청와대나 각종 기관관청에 나부끼는 것은 아주 쉬운 일입니다. 저도 간과했지만 이 메시지가 전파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크리스찬은 우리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북에 점령당하면 제일 먼저 처형 대상 1호입니다. 그게 크리스찬입니다. 그들은 관념을 믿지 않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믿는 자들이 힘을 못 쳐서 청와대든 국방부에 지탄하는 목소리를 해줘야 되고 항의를 해야 됩니다. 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보수도 우익도 좌익도 좌파도 더더욱 아닙니다. 전 순수하게 지하에 우리 영토를 침범한 행위에 관해서 싸우고 있는 것이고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